일 분 확률 검증. 현재 난리난 피씨방 스페셜 쿠폰. 쿠폰 한 장 등록하면 피씨방 스페셜 상자 획득. 쿠폰 세 장 모두 등록 시 LOL 시즌 에프에이 시즌 삼에서 팔 강 팩과 랜덤 비피를 획득할 수 있다. 요즘 코로나가 다시 심해진 이 시점에 이런 이벤트를 하는 넥슨도 정말 대단하다. 하루에 한 번씩만 쿠폰 등록이 가능하며 최대 세 번까지 등록이 가능하다. 놀라운 점은 쿠폰 등록은 집이나 피씨방 모두 가능하지만 사용은 피씨방에서만 가능하다. 한마디로 피씨방을 무조건 가라는 이야기다. 쿠폰을 이미 등록해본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보상이 진심 개쓰레기라고 하던데 저도 방금 쿠폰 등록 후 첫 개봉! 상자에서 선수팩이 등장하였고 카드에서 과연 인생 대박 가즈아.